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남면도동 일 번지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이 도 강수량은 천삼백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 명태 거북이 연어알 물새알 해녀대합실 십칠만 평방미터 우물 하나 분하고 독도는 우리 땅. 지증왕 십삼 년 섬나라 우산국 세종실록 지리지 오십 쪽의 셋째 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몰라도 독도는 우리 땅. 노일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서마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땅. 지증왕 십삼 년 섬나라 우산국 세종실록 지리지 오십 쪽의 셋째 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몰라도 독도는 우리땅, 독도는 우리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밴드조라고 하고요. 어, 모쪼록 이렇게 좀 행복한 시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산도 달 밝은 밤에 큰 칼염 차구스루 위에 홀로 앉아 깊은 시를 하는 차에 어디선가 일성오가는 남의 애를 끓는구나. 나랑 말싸미 등극에 따라
문자말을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자 홀매이셔도
마참내 저 뜻을 능히 펴지 못할 놈이 아니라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맹가노니
내일을 어여삐 여겨 바람마다 수빈이 끼어 날로 수매.
편안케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셔 내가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구나. 이순신 장님이 나라를 지키셔 내가 지금 이렇게 편히 살고 있구나.
한산도 달 밝은 밤에
한산도 달 밝은 밤에
등팔 옆에 차고 수루에 홀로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수루에 홀로 앉아 깊은 신만차에 어디선가 일성오가네
심하는 차에 어디선가 일성오가네 남의 애를 끌는구나.
남의 애를 끓는구나.
나라 말상 핑계에 따라
문자와를 서로 삼았디 아니할세.
이런 정자로 어린 백성이
띠르고저 홀빼이셔도
마찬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할 놈이 아니라
내일을 어여삐 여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쟁가도니
사람마다 수빈이겨 날로 쓰매
편하게 하고자 할 사람이니라.
편안케 하고자 홀따람이니라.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셔 내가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구나. 이순신 장군님이 나라를 지키셔 내가 지금 이렇게 편히 살고 있구나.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셔 내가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구나. 이순신 장군님이 나라를 지키셔 내가 지금 이렇게 편히 살고 있구나. 고맙습니다. 어, 한 오백 년, 육백 년 뒤쯤에 누군가가 이렇게 노래로 불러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려고 좀 노력하면서 살다 보면 우리가 좀 더 아름다운 사람이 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노래 제목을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붙여봤습니다. 어, 뭐 꼭 위인이 되거나 이럴 필요는 없겠죠. 자기가 살고 있는 환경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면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 곡은 오늘 뭐 여기 장날 우리 또 상인분들 이렇게 많이 나오시고 그리고 우리 어린 친구들부터 다 있으셔갖고 우리 모두에게 좀 행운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